안녕하십니까. 드림코러스의 이명길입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잘 지내셨나요? 이제 끝물의 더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병 하나가 새로 생겼습니다. 제가 한 달 조금 더 된 것 같은데 낌새가 이상해서 코로나가 유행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우리 찬양대원들한테 조심하라고 일러드렸는데 그 이름이 지금 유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 그 다음 주 되면 주간 이 전염 상태가 한 30만, 20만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코로나 아주 유행이었던 피크 시절 때 그때로 되돌아가는 느낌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코로나 이제 감기보다도 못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코로나 이름 같아요. 전염이 된다는 이런 것에 두려움이 있는 거지 <clears throat> 실질적인 건 별 볼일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코로나에 또 넘어가지 마시고 꿋꿋하게 잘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신앙이 망가지거나 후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성경 창세기를 한번 요약을 하고 성경에 이제 좀 빠져가지고 또 성경 얘기를 해볼까 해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랑 올 연말까지 쭉 진행하면서 성경 일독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가 생각이 듭니다. 한 주간에 성경 한 권씩 이렇게 정리가 되면 66주 정도 걸리죠. 그 중에서 몇 개는 한꺼번에 통합으로 좀 짧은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지난주에 창세기를 좀 읊었고요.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잖아요. 출애굽기. 출애굽기를 5분 만에 제가 요약을 해드릴 테니까 그 요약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흥미롭게 성경을 접했으면 좋겠어요. 제일 힘든 구간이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부터 출애굽기 다음에는 뭐예요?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가는데 다 어려워. 모세오경이 중반 이후부터는 거의 뛰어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지루하고 읽기 어려운, 뭐 법이 어떻고 뭐 누가 누구를 낳고 그 다음에 뭐 제사가 어떻고 성막을 짓는 데는 어떻게 짓고 뭐 이규빗 뭐 밑에 받침대는 어떻게 놓고 뭐 등등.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어려운 부분, 상상이 안 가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워서 건너뛰죠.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 부분이 중요한지를 오늘 간단히 좀 논할까 해요. 지난주에까지 우리 창세기 마지막 편에 요셉, 야곱을 통해서 12지파가 생겼다고 그랬죠. 그래서 야곱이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으로 이제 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사실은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그래서 그의 가족들까지도 이 고센 땅이라는 곳에서 엄청나게 이렇게 자손들이 번창을 했고 아주 부유하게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근데 출애굽을 딱 들어와 보니 첫 장이 좀 이상해요. 첫 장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출애굽기 1장 8절에 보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나타났대요. 보통 이집트, 애굽의 <clears throat> 왕 이름이 뭔지 아세요? 현대말로 파라오라고 그러잖아요. 파라오. 근데 저는 이 성경에서 왜 애굽의 왕은 전부 바로지? 바로 이상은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 바로라는 이름의 왕인가 했더니 그게 아니었죠. 바로는 왕 자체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 파라오라고 우리가 하는 거는 애굽, 이집트의 왕의 이름이죠. 왕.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메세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알지 못하는 <clears throat> 새로운 왕이 나타났다고 했어요. 이 시대가 언제냐면 요셉 이후에 430년이 지난 시기예요. 역사적으로. 그러면 이 이집트, 애굽도 여러 번 이렇게 왕이 바뀌었겠죠. 몇 세대를 거쳐서. 그래서 요셉이 알지 못하는 왕인데 왜 이런 말을 썼을까 보니 그 요셉 시절 때까지만 해도 왕하고 굉장히 친밀감이 있고 제2의 2인자로 활동을 했는데 이 시대에 가보니까 이스라엘 백성하고 완전히 적대 관계에 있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부리고 있었어요.
노예. 갑자기 이상하게 이렇게 어떤 레벨이 다운돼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가만히 역사적으로 보면 이 왕권이 계속 뒤바뀌면서 여기도 전쟁이 일어났고, 그 당시에 함족이 나라를 이렇게 이어받았는데 근처에 셈족이 또 나타나서 또 왕위를 바뀌고 이렇게 이렇게 돼가면서 결국은 새로운 왕이 즉위를 했는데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그 당시에 인원이 뭐 대충 남자들만 계수해서 50만이니 60만이니 이랬거든요. <coughs> 이집트를 위협하는 어떤 그런 힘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좀 경쟁하면서 <coughs> 이제 확대를 시키는 거를 이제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노예에 있었고 결국은 최악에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처음 출생하는 남자를 모두 죽여라, 이렇게까지 됐죠. 이렇게까지 된 상태에서 이제 모세가 나타나는데, 모세는 족보가 어떻게 되냐면 제사장 족보 레위 지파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태어나서 몇 개월 동안 숨기고 있다가 이제 이게 더 이상 자꾸 크니까 아기가 결국은 갈대 바구니에다가 담아가지고 강에 띄우게 되죠. 그때 이 모세의 아버지가 아므람, 그리고 모세의 어머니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노래도 나오는 요게벳입니다. 요게벳. 그래서 이를 통해서 사실은 모세는 강가에 띄워졌고 우연치 않게 공주 애굽의 파라오의 딸 공주의 눈에 들어오게 돼서 결국은 건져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의 이름 뜻이 건져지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모세는 결국 공주의 아들로서 왕위 계승, 어떻게 보면 왕위 계승이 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정성을 하고 이렇게 쭉쭉 살아나가는데, 모세의 이 약간 이 성격이 그 못마땅하고 정의롭지 못하는 것은 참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 히브리인을 괴롭히는 것을 못 보고 가만히 지나치지 않고 결국은 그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살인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살인하고 나서 갑자기 이제 무서우니까 이제 광야로 도망을 쳤고, 그 도망친 광야에서 또 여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내의 이름이 십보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이 광야를 떠돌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죠. 이스라엘 백성 구해라. 네가 적임자다. 근데 모세는 너무나도 말주변도 없고 어눌하고 자기는 능력이 없다고 그러고 그래서 못하겠다고 하니 결국은 사람을 붙여주는데 모세 형 아론 그리고 그의 누이 이렇게 붙여주면서 이스라엘 백성 구출하라. 그래서 결국은 구출하러 다시 새로운 왕이 파라오가 또 집권했을 때 들어가서 왕과 파라오와 담판을 지어요. 근데 택도 없는 소리죠. 노예로 잘 쓰고 있고 그의 가족 부리는 어떤 노동, 그 다음에 동물들 양을 키우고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이스라엘 백성이 하고 있었는데 이거 그냥 놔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통해서 재앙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10가지 재앙이 나오게 됩니다. 파라오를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의 무기였죠. 그래서 첫 번째 재앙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강을 피로 물들게 하는 거죠. 빨갛게. 그러면 결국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되고 이러면 굉장히 위험한 현상이 드러나죠. 그 당시 나일강은 굉장히 범람하면서 주변을 옥토 땅으로 만들어주고 굉장히 축복받던 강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니 깜짝 놀라가지고 파라오도 움찔했는데 결국은 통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개구리 사건, 이 사건, 파리 재앙, 가축 돌림병, 악성 종기, 우박 메뚜기, 그 다음에 3일 동안에 밤을 만끽하는 그런 어두움의 두려움, 여기까지 했는데 결국 계속 계속 하면서 파라오는 점점 점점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모세에게 봐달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결국 마지막 9번째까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10번째 재앙은 이후에 나오는 모든 첫 번째 소산, 사람이든 뭐든 다 없애버리겠다.
최후의 통첩을 했죠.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제 출애굽, 이집트를 떠나게 됩니다. 몰래 떠나는 거죠. 몰래 떠나면서 열 번째 재앙이 일단 첫 번째 소산에 관련된 건 다 없애버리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되냐? 그것을 이제 위험에서 <clears throat> 건져내기 위해서 숫양의 피를 문지방 틀에 바르라. 그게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렇게 표시가 한 데는 이제 그 뛰어넘는다. 죽음에서 뛰어넘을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걸로 해서 그렇게 면하죠. 그러니까 애굽은 쑥대밭이 됐고요. 이 쑥대밭 되는 와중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인도를 해서 결국 출애굽을 시작합니다. 그때 요셉이 이제 유언을 남겼던 자기가 죽으면 자기를 여기에서 말고 딴 데로 이제 옮겨서 같이 묻어달라 해서 계속 요셉의 유골까지 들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센 땅에서 숙곳 에담이라는 곳을 이제 지나게 되고 결국 광야의 생활을 시작하게 돼요. 그래서 홍해를 먼저 넘는데 홍해를 넘기 전에 바다가 뭐 어떻게 갈라져요. 그래서 이 갈라지는 역사를 통해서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이제 또 보여준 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집트 파라오가 그를 뒤쫓기 위해서 전차 600대를 보내면서 결국 보냈지만 홍해 바다에 다 빠져 죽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건져지게 되죠. 그리고 나서 광야에 이제 떠돌게 됩니다. 떠돌게 되면서 불평불만이 많았죠. 왜 물을 안 주냐, 왜 먹을 게 없다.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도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또 나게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시내산까지 오는데 3개월 정도가 걸렸어요. 3개월. 사실은 고센 땅에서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는 직행으로 가면 얼마 안 걸린다고 그랬어요. 며칠이면 가는데 우리가 광야 40년 역사라고 그랬잖아요. 일단은 시내산에 올라와서 시내산에서 이제 진을 칩니다. 진을 치고 여기에서 이제 모세가 40일 동안에 시내산 장정에 오르게 돼요. 40일 동안에 하나님을 만나고 거기에서 이제 십계명을 받고 십계명에 따른 또 시민법, 그러죠? 율법의 근간이 되는 것과 디테일 항목, 우리도 뭐 법이 있고 뭐 시행령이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시민법, 세부 시민법까지 받아가지고 나왔는데 여기에 골자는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게 골자입니다.
그래서 40일 동안 그걸 다 받고 이제 내려오게 되죠. 내려오는데 결국 이 목적은 제사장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목적이 뭐냐면 결국 하나님은 거룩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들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다 상세하게 일러준 게 바로 모세 십계명 율법인 거죠. 그래서 내려와 보니 이게 허튼 짓을 한 거예요. 시내산 내려와 보니까 아론과 함께 그의 백성들이 금신상, 송아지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하나님이 알았어요. 내려가기 전에. 그래서 다 없애버리겠다. 이스라엘 백성을 깨끗하게 리셋시키고 모세 너만 살려주겠다 했는데 모세가 울부짖었죠. 한 번만 봐달라. 당신이 애굽에서 구출해낸 백성이 이 광야에서 다 죽으면 어떻게 소문이 나겠냐. 어? 다 죽이려고 출애굽을 시킨 거라고 소문이 나지 않겠냐 하면서 하나님을 설득하게 되고, 하나님은 한 번 정도 그 마음을 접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내려가서 3,000명인가 그 금신상 앞에 이렇게 제사를 드렸던 주동자들을 다 없애버리죠. 그런데 이거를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왜 하나님을 알면서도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라고 봤을 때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많아요. 금신상 송아지는 하나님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냐하면 그 당시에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그래서 그거를 체험하는 것은 결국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모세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에서 금신상이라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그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절하고 제사를 지낸 거죠. 어떻게 보면 이해도 되지만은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하는 케이스죠. 그래서 다시 결국은 그 십계명의 돌판을 거기서 내려치고 다 깨졌잖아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죠. 시내산 다시 올라가서 제대로 된 율법을 다시 받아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거의 이쯤 되면 이제 출애굽의 마지막 파트가 되는데, 이 파트부터 이제 고비가 읽기 어려운 파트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제사장의 뭐 복장, 그 다음에 제사의 의미, 그 다음에 성막을 짓는 방법, 또 성막의 재원 조달, 자재, 뭐 이런 것들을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거든요. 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려운 용어들을 써가면서 했을까 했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죄인들을 용서해 주기 위해서 철저하게 순종하고 거룩하게 여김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말 디테일을 듣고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똑같이 전합니다. 그래서 성막이 지어지고 그다음에 제사장이 세워지는 과정을 그린 게 출애굽의 마지막 장으로 가게 돼요. 여기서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그 시내산 한 3, 4개월, 4개월 동안에도 하나님을 그렇게 증명하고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딴짓거리를 많이 합니다. 불평불만도 많이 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기도 하고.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우리들 모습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을 계속 부어주시는데도 조금만 지나면 처음에는 막 그거 체험하게 되면 너무 감격해서 눈물 나고 내가 이제 새로 살겠다고 하면서 회개하고 다 그러는데 시간 똑 지나면 언제 그랬지? 그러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출애굽기 성경을 보면서 한 번 더 회개를 합니다. 나의 과거에 대해서, 나의 우둔함, 나의 나약함, 죄악 속에서 빠져나오지 않은 인간의 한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은 많이 가슴 깊이 회개를 다시 하는 시간이었어요. 자, 그래서 출애굽기가 이렇게 좀 걸렸네요. 그것도 10분 이상 걸렸어. 아무리 요약해도 그래도 한 권을 갖다가 10분, 10몇 분에 요약하는 것도 굉장히 능력이에요. 이렇게 어떤 스토리를 엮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 이제 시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성경의 스토리가 엮여지기 때문에 성경에 어떻게 이제 애착이 많이 가게 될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번 주 올려진 찬양은 나 바꾸소서. 제목이 나 바꾸소서예요. 다 바꿔, 다 바꿔. 누가 그랬죠? 이건희 회장님이 와이프 빼놓고는 다 바꿔라. 다 바꿔. 근데 그 얘기를 저기 와이프랑 아침에 주일날 교회를 가면서 왜 와이프는 바꾸면 안 되지? <laughs> 그런 얘기를 하다가 그냥 맞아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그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서 아무튼 간에 다 바꿔야 되는 건데 바꿔야 되는 것을 왜 바꾸냐에 대한 부분들이 먼저 존재합니다. 이제껏 내가 살아왔던 방식과 의미는 사실은 많이 하나님과 동떨어져 있다. 그래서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 시도하라.
아는 것도 다시 다시 깨우치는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고, 또 내가 사랑하는 것도 진정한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을 깨우치도록 또 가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나 자신의 가지고 있는 것들 다 내려놓는 거. 이거 내려놓기가 힘들잖아요. 내려놓는 게 먼저입니다. 이 내려놓는 거를 다 내려놓고 위로부터 이제 받는 거, 성령, 그런 거, 은혜, 이런 것들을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 바꿔, 다 바꿔가 아니라 나 바꾸소서, 이 찬양입니다. 이 찬양 들으시면서 한번 조금이라도 바꿔볼 수 있는 기회로 삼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내가 지금껏 사랑했던 것 이제 모든 것 주님 앞에.